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KBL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KBL 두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16승 25패의 원주 DB 대 18승 24패의 전주 KCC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DB는 리그 8위지만 아직은 플레이오프 진출을 노릴 수 있는 상황이다. 강상재와 두경민이 부상으로 빠지긴 했지만 3월 복귀가 가능하기에 마지막 라운드에서 반격도 기대된다. 그러나 이 경기에는 기존 전력으로 나서야 한다. 최근 최고의 경기력을 보이는 김현호를 비롯해 김종규와 알바노, 프리먼이 팀을 이끌어야 한다. 베테랑 포워드 윤호영의 복귀 속에 벤치는 가동 인원이 많아졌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킥네스케이전에서 22득점 15리바운드로 맹활약한 라건아를 앞세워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다. 상대가 워낙 페이스가 좋은 팀이었고 허웅 부상 이탈 이후 분위기가 추락한 상태였기에 패배가 유력했는데 중위권 추격을 위한 신호탄을 쐈다. 33분을 소화한 베테랑 정창영이 림 어택과 미드레인지 점퍼로 18득점을 만들었고 이승현도 잘해줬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KCC의 승리를 본다. 허웅의 이탈 이후 공격 상황에서의 롤이 커진 라건아가 본인의 공격 본능을 뽐내고 있기에 토마스가 부진한 DB 상대로 골밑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 DB는 두경민의 복귀까지 시간이 필요하기에 알바노가 득점을 이끌어야 하는데 정창영이 수비로 알바노를 공략할 수도 있다. KCC가 모처럼 연승에 성공하고 6강 싸움에 불을 지필 것이다. KCC가 빠른 템포로 경기에 나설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전주 KCC, 승, 핸디캡, 전주 KCC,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9승 19패의 KB스타즈 대 23승 5패의 우리카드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KB는 삼성생명 원정에서 완패하며 연패를 끊어내지 못했다. 주전 포워드로 출전한 엄서인은 전반이 끝나기 전에 4파울을 기록했고 김소담도 파울아웃되는 등 프론트코트의 활약이 아쉬웠다. 양지수가 최근 에너지를 뿜어내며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하고 있지만 4강 플레이오프 진출 실패로 인해 동기부여가 확실히 떨어진 모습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우리은행은 썸에 패하고 맞이하는 일정이다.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숨고르기에 들어간 건 사실이지만 최근 고아라와 나현정 등 핵심 로테이션 자원들의 부상도 있다. 때문에 박다정과 이재원, 노현지 등이 출전 시간을 받으며 경기에 나서고 있다. 김정은과 김단비는 20분 정도로 출전 중인데 위성우 감독이 로테이션을 확실하게 가동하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우리은행의 승리를 본다. 이 경기에서는 지난 경기에서 부상 우려가 있었던 박혜진도 결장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원맨 에이스로 팀을 이끌 능력이 충분한 박지현이 팀을 이끌 수 있고 최이샘과 김단비 등이 20분 정도의 출전 시간에도 충분히 생산력을 낼 수 있다. KB는 팀 분위기가 바닥으로 떨어졌기에 부상자가 많은 우리은행 상대로도 힘을 내기 어렵다. KB의 저득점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우리은행, 승, 핸디캡, 우리은행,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V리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V리그 총 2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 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21승 9패의 대한항공 대 14승 16패의 OK금융그룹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대한항공은 주중원정 경기에서 OK를 셧아웃시켰다. 현캐에 밀려 2위로 추락하기도 했지만 하루 만에 1위 자리를 빼앗았다. 블로킹으로만 5득점을 기록한 김규민을 비롯해 5명의 선수가 서브 득점을 기록하는 등 경기력이 살아난 모습이었다. 정규리그 우승 경쟁이 시작되자 디펜딩 챔프로서의 경기력이 나왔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OK는 신호진이 80%대 공격 성공률로 깜짝 활약했지만 대한항공을 막을 수 없었다. 레오의 서브 득점이 나오지 않은 데다 블로킹에서 상대에 너무 뒤졌다. 송명근이 경기 체력 기복과 수비 부담으로 인해 아직 기대치만큼 올라오지 않은 것도 팀에게는 큰 부담으로 다가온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대한항공의 승리를 본다. 현캐와 치열한 순위 경쟁 중인데 주중 경기 완승으로 인해 분위기를 다시 탔고 링컨이 전위와 후위를 가리지 않고 페이스를 끌어올렸다. 베테랑 세터진의 안정적인 볼배급 속에 정지석도 잘해주는 대한항공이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대한항공의 완승 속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대한항공, 승, 핸디캡, 대한항공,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21승 9패의 현대건설 대 13승 17패의 IBK기업은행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현대건설은 충격적인 5연패를 당했다. 그로 인해 이제는 정규리그 우승 경쟁에서 흥국생명에 완전히 뒤지게 됐다. 야스민의 이탈로 인해 한국의 온몬타뇨가 갈수록 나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문제는 수비에 있다. 최고의 리베로인 김연견의 이탈이 너무 큰데 예상보다 일주일 더 회복 시간이 필요하기에 당분간은 김주아와 황민경, 정지훈 등으로 리시브 라인을 꾸려야 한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기업은행은 시즌 최다 득점에 성공한 표승주를 앞세워 천적 현대건설을 완파하고 아직 봄배구를 포기하지 않았음을 증명했다. 시즌 최다인 3연승에 성공했는데 그 기간 흥국과 GS, 현건 등을 상대로 모두 승점 3점 경기를 했다. 김희진이 부상으로 정상 컨디션이 아니지만 육서영이 기대 이상으로 잘해주고 있고 김하경의 토스도 매우 안정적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기업은행의 승리를 본다. 현건의 홈이지만 어려운 경기가 예상된다. 특히 몬타뇨의 공격 파워가 떨어지기에 현건은 정지훈의 출전 시간이 길어지는데 기업은행의 서브 폭탄을 견디기 어렵다. 최정민의 분전 속의 중앙 높이 싸움에서도 해볼 만한 데다가 신연경의 안정적인 리시브가 있기에 기업은행이 다시 승리를 노릴 만하다. 현건이 홈에서 쉽사리 물러서지 않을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기업은행, 승, 핸디캡, 기업은행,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